본 제품은 설명을 듣고 화면을 클릭하면서 배우는 모의 체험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학습 방법을 보여주는 예시 동영상 화면입니다. 참조하세요.
카페 기본 정보 수정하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카페 가입 시 입력한 카페 기본 정보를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잘 보고 따라해보세요. 카페 관리자 페이지로 이동하기 위해 상단 메뉴 중 카페 메뉴를 살짝 클릭하세요. 내 카페 관리를 클릭하시고요. 운영 카페를 클릭합니다. 관리를 클릭하세요. 자, 그러면 카페를 관리할 수 있는 관리자 페이지가 짜잔 하고 나타나는데요. 카페 운영 메뉴에 마우스를 올려놓으시고요. 기본 정보를 살짝 클릭해줍니다. 그러니까 카페 가입 시 입력한 정보들이 뿅 하고 나타나네요. 카페 이름은 바로 변경할 수 없고요. 마지막 변경일로부터 3개월 이후에 수정할 수 있답니다. 카페 이름을 변경하시려면 조금만 기다린 후 변경하시고요. 카페 회원들의 가입 방식을 변경할 수 있는데요. 웬만하면 가입 신청 시 바로 가입으로 설정하시는 것이 회원을 모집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카페를 설명하는 내용은 즉시 변경할 수 있답니다. 카페 설명은 네이버 검색 결과에 반영되오니 카페 관련 키워드를 잘 생각해서 수정하세요. 카페 검색어도 즉시 변경할 수 있답니다. 카페 검색어도 네이버 검색 결과에 영향이 있으니 신중히 생각하시고요. 자, 이제 직접 카페 검색어를 등록해 볼까요? 검색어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전체 글 보기 형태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 카페에 등록된 글 형태를 설정하는 것이랍니다. 글 형태를 클릭하시면 미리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정보를 수정하신 후 저장하기 버튼을 살짝 클릭해주세요. 확인을 클릭합니다.